자, 오늘의 얌얌이는 이제 그 낙지볶음 볶은 거하고요. 그다음에 고천 허니콤보랑 웨지감자, 뭐 밥하고 김하고 그냥 이렇게 먹을게요. 자, 달달해. 낙지볶음 좀 먹을까요? 이게 화력이 약하니까 좀 별로야. 이 휴대용 가스레인지는. 햇살님 어서 오시고요. 먹방하면 다 안 좋아지죠. 응? 장기란 장기는 다 안 좋아지는 것 같아. 위도 그렇고 뭐, 응? 밑에 그 대장이나 이런 거 다 안 좋아지는 것 같아. 식사들 하셨어요? 응? 식사들 하셨습니까? 난 또 살이 빠져요. 허니가 맛있긴 한데 허니랑 레드랑 반이 되면 좋겠어. 아무리 생각해도. 왜 그렇게는 안 해주는 거냐? <clears throat> 그렇게 안 해주던데요.
우리 동네 안 해줘. 보통은 다 거의 안 해줘. 해주는 데가 더 아예 거의 없어요, 사실은. 허니 한 마리에 소스 하나 배당된다고요? 반 남기면 되잖아, 그러면. 아씨, 된장. 응? 쇼킹 그거 반이랑 스노우잉 그거는 공식적으로 돼 있는 거 아니야? 메뉴가 있던데요. 그거 막 바로 결제 이런 데 보면은 NHK 메뉴에 따로 그렇게 있던데. 저희 집 본가가 모라동이고 저는 그래서 사상에 살고 있어요. 그냥 사상이 교통이 좋거든요. 뭐 옛날 이미지는 그렇게 좋진 않는데 근데 솔직히 교통 쪽 여기 괜찮아요. 교통도 좋고 마트 2개 있고 공원 있고 살기는 나쁘지 않아. 자, 추천들 좀 눌러주세요. 화면 터치랑 까방펄. 치킨 방금 먹었는데. 공단이 문제가 아니고 옛날에 그 있잖아요. 그거 감전동 해갖고 남자들 이제 성인 남자들만 잘 가는 뭐 그런 쪽으로 해서 조금 약간 물이 예전에 안 좋은 거지. 예슬님 어서 오시고. 뭐만 하면 비야 비야. 응?
응? 그럼 BJ 비하하지 말고 좀 나가세요. 아이씨! 젠장. 두 개 먹으려다 흘렸어. 채끝살 먹방도 해주세요. 아니, 채끝살이 먹방을 100g에 그 10,000원도 넘어가는 거 아니야? 그거를 먹으라고 하면 이제 못해도 500g은 한 거는 먹어야 되는데 500g이나 한 거는 그럼 돈이 얼만데? 채끝살님 뭐 좀, 응? 후원하고 먹으라고 해야지. <clears throat> 배달이 아니고 이거 마트에서 산 거야. 마트에서 사가지고 볶아가지고 이렇게 한 거야. 야채 넣고. 근데 이쪽 감전동 있잖아요. 여기 원래 사상보다도 그 감전동이 진짜 헬이거든요. 한 10년, 아니 10년은 아니네. 십몇 년 전만 해도 이제 내 친구가 원래 감전동 살아. 이제 내 친구 이제 형이 이제 밤에 돌아다니다 강목 맞고 병원에 입원하고 막 그러고 했었지. 여러분 추천들 좀 눌러주세요. 카비 뭐야 이 맛이야 카비는.
뭔 식배야? 식배? 뭐 아주 깨끗한데. 이게 현실입니다, 여러분들. 음? 뭔 아주 깨끗해. 뭐 팬가입조차 없어. 인간적으로 좀 팬가입은 들어와줘야 뭐 그래도 기분이라도 나지. 이건 뭐 팬가입도 없고 뭐 살맛이 안 나네 이거. 아, 현주야 100개. 아, 현주야 고맙다. 잘 쓸게. 응? <clears throat> 그래, 뭐 힘들더라도 살아야지 뭐 어쩔 수 있니? 여러분들도 힘내세요. 사는 게 뭐 다 그렇지 뭐. 돈이 없어서 밥 못 먹고 있어요. 돈이 없어서 밥을 못 먹는다고요? 진짜? 근데 이거는 뭐 사실인지 모르겠어. 돈이 없어서 밥을 못 먹는 사람이 요즘에 있긴 하나? 근데 아프리카는 어떻게 봐요? 응? 아프리카는 어떻게 봐? <clears throat> 핸드폰 요금 낼 돈은 있는데 밥은 못 먹는다고요? 에이, 말도 안 돼. 어느 친구 핸드폰으로 본다는 거야?
킹님 3개 고맙고요. 뭐 카운터입니까 혹시? 설마? 응? 가나요? 응? 3, 2, 1. 응? 설마? 아닌가? 아, 또 킹님 114개. 전화번호 근데 저는 남자한테밖에, 아니 남자가 아니 여자한테밖에 안 가르쳐주고. 가만히 계세요. 114개 쏘지 말고. 뭐야 그거 있잖아 그거 막, 응? 18, 18개. 1818개. 녹화는 여기까지만 합시다. 길어봐야 좋을 게 없더라고.